복잡하고 어려운 뉴스를 저와 쉽게 보는 시간이죠. 문현진의 불주댕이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뉴스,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보더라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뉴스를 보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뉴스인데요. 첫 번째 뉴스를 보니까 이제 건설업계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좀 많이 했죠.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올해까지 해서 건설업계가 많이 무너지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도화선이 되고 뇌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정부에서 모르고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러다 보니까 위기에 빠진 건설업계에 정부에서 이번 주 중에서 이제 경기 활성화 방안을 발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PF 대출을 해놓은 것들을 제대로 회수하지 못하는 금융권 위기로 이렇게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건설사들이 무너지는 것을 어찌됐든지 간에 일단 최대한 막으려고 노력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노력을 하는 것들이 과연 건설 경기 활성화 방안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각에서는 이런 효과적인 정책들이 나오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행동들이 지금 그렇게까지 쉽게 <laughs> 해결될 것 같지는 않다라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의 세금으로 저걸 또 보태주고 뭔가 이렇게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아니 건설사들이 자기 욕심에 검설을 많이 해놓고 그거를 이제 피해를 봐가지고 무너지겠다라고 하는데 이걸 세금으로 메꿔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사업하겠다고 우리가 김밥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팔려고 했는데 손님이 없어가지고 김밥 안 팔리니까 이거 국가에서 사줘야 된다라고 하는 격이랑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사업을 해가지고 망하는 것들도 다 도와줄 거냐라는 어떤 형평성의 문제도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어찌됐든 이제 김밥집이야 무너진다고 해서 전국이 다 망가지거나 금융권이 무너지거나 하진 않지만, 건설사는 무너지게 되면은 금융권이 무너지기도 하고 이 전국에 있는 경제가 휘청거릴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를 좀 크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나 봐요. 뭐가 맞다 틀렸다를 우리가 논할 이유는 없고 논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 같은데, 어찌 되었던지 간에 이제 그런 부분으로 진행이 되어가지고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정책이 나오고 그 정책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까, 그리고 실효성이 있는 정책이 나온다면은 얼마나 효과를 발휘할 것인가, 그리고 시장의 반응은 어떨 것인가 등등을 좀 체크해 본다면은 부동산 위기, 부동산으로 발생될 수 있는 위기를 해소할 수 있던지 아니면 여전히 위기로 남아있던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뉴스에 이런 건 어떤 종목, 어떤 뉴스들이 나오는지 좀 체크 한번 해보면서 이 뉴스가 이 경기 활성화 방안이 제대로 작동을 할지 안 할지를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그리고 다음 뉴스인데요. 뭐 지금 우리나라만 부동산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부동산 문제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에 대한 문제가 좀 많이 남아 있어요. 특히나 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CPI 지수와 PPI 지수가 올라가고 유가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야, 이거 지금 뭐 금리 인하를 안 할 것 같은데라는 기대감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원래는 금리 인하를 할 것 같다, 올해 뭐 한 6차례 정도 할 것이다, 뭐 5차례 정도 할 것이다 라고 하다가 이제는 3번으로 줄이자라는 겁니다. 3번 정도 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이제 금리를 아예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만큼 지금 좀 큰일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블랙록에서는 이런 발표도 했죠. 만약에 금리를 2회 정도 한다면 실망으로 바뀌어가지고 증시가 폭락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2회만 해도 문제인데 3회까지가 이제 마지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이제 금리를 어떻게 전망을 할 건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 FOMC가 발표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번 주에 FOMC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척도를 말해주진 않을 것 같고 한 6월쯤 돼야지 말해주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뭐 FOMC 전후로 해가지고 주가 흔들림이 있는 것은 단순 흔들림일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사라지다 보니까 비트코인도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사실은 폭등하고 올라갔었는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사라지다 보니까 비트코인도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ETF에서도 지금 순유출로 이렇게 막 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고요. 1억을 딱 이렇게 찔렀는데 찔르고 난 다음부터는 조금 힘이 빠져있는 단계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국에 있는 뭐 코인하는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신고가를 쓴 이후에 비트코인의 흐름은 조정이 있더라. 짧게는 1주에서 2주, 길게는 한 두어 달 정도의 조정이 있던데 뭐 조정이 지나가고 나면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거나 뭐 신고가를 또 쓰고 올라간다거나 하는 그런 폭발적인 힘도 있는 게 코인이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다음 뉴스를 보게 되면요. 뱅크 오브 재팬은 이제 일본이죠. 일본은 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전부 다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할까 말까 고민하면서 인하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금리를 나 혼자만 올리지 않고 있던 일본이 지금 이제 금리를 올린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이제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굉장히 좀 큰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금리가 이제 올라가게 된 이유는 물가가 이제 2%대를 도달했다 이거죠. 자기들은 디플레이션의 늪에 빠져 있었는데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이 비가 굉장히 좋다라는 건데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가뭄 뒤에 홍수 난다라고 해서 가뭄이 해결됐더니 홍수가 나버리는 그런 일들도 발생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잃어버린 20년으로 인해서 이제 뭐 우리가 디플레이션이라고 하죠. 물가 하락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던 일본이 물가 상승을 잘 이용을 해가지고 좀 우뚝 솟아 올라와가지고 성장해 나가면 되는데 혹여나 이게 잘못돼가지고 여러분들도 다들 알다시피 지금 물가 올라가는 걸 억제를 하지 못한다거나 여러 가지 이제 엔화의 좀 이렇게 가치의 변동성으로 인해 가지고 일본 경제가 다시 한 번 더 휘청거리거나 한다면은 사실 일본발 금융위기도 발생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을 살펴볼 때 지금 상당히 예민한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예민한 시기를 어떻게 잘 헤쳐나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사실은 뭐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거고 엄청난 재앙이 다가올 수 있는 건데, 아직까지는 재앙이 될지 어떤 뭐 안전하게 지나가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것이 저의 주장인 거죠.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는데 무조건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또 무조건 폭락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을 이제 제 영상을 보시다 보니까 조금 아시겠지만은 제가 오프라인 강연 가가지고 보면요, 지금 우리나라 경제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은 눈이 휘둥그레져 가지고 무슨 이야기예요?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예요? 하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에 대한 경각심이 별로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주변에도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뜬구름 잡는 이야기 하지 마라. 그냥 무슨 나하고 상관없는 그런 뭐 먼미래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에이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냥 뭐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은요, 사실은 이런 리스크라던가 위기를 우리가 조금 잘 파악을 하고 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살아왔던 그 어떤 시대보다 가장 예민한 시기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상당히 지금 불안불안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비트코인 조정이 들어가고 있고, 미국은 뭐 지수가 또 이제 신고가 쓰고 있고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일본도 그렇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 금값이 또 최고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값이 사상 최고가 행진을 찍고 있는데 금 ETF 수익률이 급등하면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지금 요즘 금값이 한 돈에 거의 40만 원 돈입니다. 근데 우리가 다들 아시다시피요, 금값과 주식 가격은요, 좀 상반되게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라면요. 왜냐하면 금값은 안전자산이죠. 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근데 주식은 약간 위험자산이라고 부르잖아요. 코인도 약간 위험자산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투자를 할 때 우리가 둘 다 동시에 이렇게 활황이 되거나 둘 다 동시에 뭐 좋다라고 하는 경우는요, 드문 경우가 되는데, 보통 금값과 이렇게 뭐 코인이나 주식 가격이 이렇게 폭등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통 어느 쪽이 거짓말을 하냐면 주식 쪽이 거짓말합니다. 왜냐하면 금은 투자처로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이요, 금괴를 사놓는다거나 은행에다가 금괴를 사서 보관한다거나 이러진 않고, 금은 금팔찌라던가 금목걸이라던가 금반지라던가 하는 형태로 투자 플러스 소비, 사치품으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싸면 잘 안 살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일반 개인분들은요. 근데 주식은 폭등이 나와도 고가에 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포모 증후군이라고 하죠. 나만 지금 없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런 불안한 증세가 만들어지는 것은 코인과 주식이지 금은 아니다. 금은 없어도 불안하지 않아요. 근데 금이 없는데 금값 올라갈 때서 불안하진 않거든요. 부동산은 없으면 좀 불안할 수 있고 하지만 금은 희한하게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금 시장이 올라오는 것은요, 사실은 현물 시장이기 때문에 현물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침체가 되어 있고 현물 쪽인 금으로 지금 돈이 몰려 들어가는 것을 확인했을 때 시장이 굉장히 안전한 것을 선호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식시장은 지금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아무것도 재지 않고 FOMO 증후군으로 인해서 뭐 코인과 주식시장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역발상 투자로 해석을 한다면요. 개인 투자자, 다시 말하면 개미들이 지금 주식시장에 많고 부자들, 돈이 많은 사람들은 금을 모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부자들은 지금 안전하게 가려고 한다. 뭐 앞이 안전하다고 하면은 굳이 이렇게 안전을 찾을 필요가 없는데 앞이 위험하다고 보니까 안전하게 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럼 우리는 금을 모을 필요는 없지만 주식을 좀 안전하게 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어찌됐든 제가 예상했던 어떤 하락의 흐름보다는 조금 일찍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요즘에 금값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지표를 봤을 때 생각보다 위기가 빨리 올 수 있겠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장에서 현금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최대한 현금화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시장에 변화가 생기기 전까지는 일단은 너무 과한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최대한 빠져나오는 쪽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봅니다. 어찌됐든 결론은 주식 비중을 줄여라 이기 때문에 이 조언을 들으실 분들은 들으셔도 좋고 나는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적극적으로 몰빵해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하신다면은 마음껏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책임은 모든 결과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문현진의 불주댕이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응원 댓글도 달아주신다면 저희가 항상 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